새벽기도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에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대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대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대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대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오 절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일 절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에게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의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시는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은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원대로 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큰 표적을 행하시고 난 이후에 이제 갈릴리로 가시고 계십니다. 마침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디베랴 바다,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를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많은 무리가 이제 예수님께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큰 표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병이 낫기도 하고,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귀신이 떠나가기도 하고, 그 놀라운 능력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 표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싶었지만 사람들의 관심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현실의 문제가 어떻게 예수님 안에서 해결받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삼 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앉아 계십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사 절은 이 시기가 언제인가를 명백하게 기록합니다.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이제 이 모든 사건에 있어서 중요한 시기를 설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은 그 표적을 보면서 먹고 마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표적을 행하시는 기적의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오히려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예수님의 모든 표적은 유월절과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여주고 제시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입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던 그 마지막 출애굽한 직전에 있었던 사건이죠. 열 번째 재앙이 어, 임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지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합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서 애굽에 있는 모든 집안의 장자들이 다 죽습니다. 짐승들도 다 죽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지 않는 그 모든 집에 있는 장자들 첫 번째 그들이 다 죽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심판이 그곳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가정들은 다 하나님의 그 치유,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통하여서 진노가 지나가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유월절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 그리고 어린 양, 어린 양의 피에 대해서 묵상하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지나가고 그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건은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오늘도 이 놀라운 오병이어의 사건의 핵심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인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유월절 어린 양이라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소원하는, 소원합니다. 사람들은 표적에 관심이 있고 표적을 통하여서 무언가를 더 많은 이 땅에서의 삶의 풍요로움에 관심이 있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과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다가오는 이 큰 무리를 바라보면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이 백성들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이 수많은 영혼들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를 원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예수님을 먹고 마심을 통하여 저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인생의 저주가 끊어지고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그 생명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에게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이 사람들을 앉히고 물어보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내게 왔는데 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먹일 수 있겠느냐, 빌립에게 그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빌립은 아주 똑똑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칠 절에 말하기를 각 사람에게 조금씩 나누어 준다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이나 필요합니다. 그 엄청난 양을 설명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 양 자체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한 사람이 팔 개월 동안 돈을 모아놓은 그 정도의 액수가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이려고 하니까 그 정도의 어, 그 있다 할지라도 부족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옆에 있던 한 사람, 어, 베드로의 형제였던 안드레가 어, 한 소녀가 가져온 도시락을 가지고 오죠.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이 아이의 도시락이 있긴 있는데 아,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빌립도 안드레도 사실은 이 둘 다 이 문제의 해결에 있어서 최선의 생각들을 한 것이죠. 빌립이 했던 것은 최선의 계산을 한 것입니다. 경제적인 원리를 따라 보니까 이백 데나리온이라도 부족할 것 같다. 그리고 안드레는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를 가져왔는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한 소년의 도시락을 들고 온 것입니다. 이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머리를 짜내어서 계산을 해내었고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로 최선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이런 이렇게 질문한 것은 친히 예수님이 무엇을 할런지 이미 다 계획을 갖고 계시면서 그들에게 있는 믿음을 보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문제를 던져주실 때 예수님이 하실 방법, 하나님이 하실 방법은 있지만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빌립처럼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경제적인 계산적인 논리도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과연 얼마나 어떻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명백하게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안드레가 했던 것처럼 뛰어다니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인지를 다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답이 빠져 있습니다. 합리적인 계산, 열심히 노력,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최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말했던, 원했던 최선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시는 예수님 앞에 이 문제를 또다시 가져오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겠느냐? 그 모든 것의 근원은 사실은 이것을 먹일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문제를 예수님께 다 가지고 와서 주님, 이 문제를 주님이 해결해 달라고 요청하기를 사실은 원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앞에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에게 어떤 문제를 가져왔을 때 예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들을 명백하게 제자들은 여러 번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고백했던 사람이 이 안드레였지 않습니까? 빌립이었지 않습니까? 이들은 자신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이 메시아다, 예수님이 그분이다 하면서 자신들의 형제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했던 사람들입니다. 기적을 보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으로 말하기보다는 그들의 가지고 있는 이성과 그들의 노력을 가지고 예수님께 대답을 해서 사실은 정답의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가운데 속에서 진짜가 무엇인지를 제자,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한계, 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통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은 예수님을 의지할 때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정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께 드렸을 때에 예수님이 하신 행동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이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방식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거나 제자들이 생각할 때의 방식은 합리적인 생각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최선의 노력이 두 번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수님의 방식은 그 모든 것을 붙잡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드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나타나는데 원대로, 원하는 대로 다 그들에게 채워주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존재요, 하나님 나라를 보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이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배부르게 먹고 난 이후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거두어 보니까 열두 광주리나 됩니다. 왜 예수님은 그 남은 조각들을 다 모으게 하셨습니까? 처음 시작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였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아이들을 계산하면 최소 많은 성경학자들은 만 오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거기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것을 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먹고 많은 열두 광주리라는 이, 이 것들이 남았다는 것입니다. 이 남은 것을 통하여서 제자들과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또 한 번 가르쳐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 작지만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지고 예수님을 통하여 이것이 사용될 때에 이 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이렇게 많은 은혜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이 열두 광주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표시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풍요로움의 상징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의 먹을 것만 채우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채우시는 진정한 생명의 주인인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이 사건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십사 절 이하에 보면, 야, 예수님이 진짜 참으로 오시는 그 선지자가 맞다. 하나의 고백은 명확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구나. 이 사건을 통하여 거기 있는 사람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문제는 그 메시아라는 개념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주는 메시아라고 생각지 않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에, 십오 절에 보니까 임금으로 삼자. 예수님만 붙잡으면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다. 그들의 관심은 거기에 또 한 번 집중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넘어서 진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더 넓고 깊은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역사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알고 믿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예수님께만 가져가면 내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되구나. 그래서 나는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예수님을 이용해야 되겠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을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도구이, 도구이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뿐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영원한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 아니라 우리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이 땅 가운데 천국을 누릴 수 있게 하는 유일한 생명체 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작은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예수님뿐 아니라 우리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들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빈들의 벳새다 빈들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예수님을 통하여 펼쳐주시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또 목자 없는 양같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실 뿐 아니라 하늘의 생명까지도 주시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인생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이 문제들의 가장 큰 최선이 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는, 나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들고 나갈 뿐 아니라 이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깨닫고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만족이 단순히 작은 문제 하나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하늘의 생명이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그 주님과 동행하는 영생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하나님, 먹고 살아가는 문제들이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하게 보일 때도 많고 이 문제 때문에 우리가 곤고하여 힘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이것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먹고 사는 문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도 주님께 맡겨드리며 이 모든 문제도 해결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것뿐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문제까지도, 우리의 영원한 생명까지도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저주와 우리 인생에 닥치는 모든 어려움의 문제들까지도 다 주님께 맡겨드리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저 천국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풍성한 생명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날마다 주님 때문에 우리의 가진 것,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통하여서 날마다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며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통하여서 열두 광주리를 남겼던 그 많은 은혜들을 우리가 그 은혜의 조각들을 붙잡으며 붙잡으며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부으셨던 그 은혜를 붙잡고 다시 일어서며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이 그 연약한 것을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그 답답함과 부족함과 부정적인 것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로 우리의 인생을 가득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역사를 나누며 생명의 역사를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 주신 이날 마음껏 주님을 섬기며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교역자 세미나를 통하여 많은 우리 부교역자들이 하나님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새 힘을 얻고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기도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증거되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맛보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이 하루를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이 동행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그 모든 순간순간을 기뻐하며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첫 시간을 드리며 기도하며 나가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만나주시고 하늘의 위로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